별이 눈 뜰 때 나를 비추네. Oh, how you there? 나를 알아줘. 언덕에 오를게. 손 흔들고 미소 짓는 yeah, yeah. 날 제발 구해줘. 달을 가르며 춤추는 심장. 시간이 되었어.
안녕하세요, 레이디스코드입니다. 이제 앨범 제목은 미스테리이고요. 타이틀곡은 갤럭시라는 곡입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레트로 복고풍의 음악을 했었다면 이번에는 뭔가 몽환적이면서 이국적인 느낌을 담은 노래인데요. 많이 들어봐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
어둠 속에 빛을 내는 universe. 낯선 날 부디 반겨줄래. 달듯 말듯 초조한 맘 줄어드는 어둠 멈출 수 없는 너의 이끌림. 언뜻 언뜻 예전에 보던 내 기억 모두 끝이 없는 어둠 속에 찾은 하나의 빛.
근데 저희가 멤버 충원에 대한 다른 생각은 해본 적은 없고 그냥 이제 리세 언니와 은비 언니 몫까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네.
열심히.
심정적으로도 그렇고. 그럼 혹시 이번 앨범에 사실 저는 여기 휴지 좀 지금 이 상황에서도 이 멤버 세 명은 여러 가지 감정들이 지금 스치고 지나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날 데려가 줄래 to the galaxy. Mayday 끝없는 emergency. Here 어둠 속에 빛을 내는 universe. 낯선 날 부디 반겨줄래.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이렇게 돌아왔잖아요. 누구보다 열심히 했고 열정 넘쳤고 그리고 가족들을 사랑했던 언니들 몫까지 저희가 열심히 할 테니까요. 많이 지켜봐 주시고 언니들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켜봐주고 보고 싶고 사랑한다고 전해주고 싶습니다.
두 손 잡아 Can you see? Here 어둠 속에 빛을 내는 universe.
날 부디 남겨줄래.
목표보다는 저희는 그냥 이번에 너무 많은 변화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거부감 없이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게 저희가 노력하고 그거를 좀 더 쉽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네.